십팔 일 하이트진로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하이트진로는 올해 실적 모멘텀 기대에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십팔 일 종가는 이백오십 원 오른 삼만 칠천오백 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하이트진로 오십이 주 최고가는 사만 칠백오십 원, 최저가는 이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하이트진로는 소주 판가 인상이 가시화되고 맥주값도 인상되면서 실적이 향상될 전망입니다. 증권가에서는 거리두기 완화를 고려하면 올해 실적 모멘텀이 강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이트진로 분기별 실적은 예전의 수준을 회복해가고 있습니다. 하나금융투자는 하이트진로 올해 일 분기 매출액이 오천칠백십칠억 원, 영업이익이 오백육십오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이트진로의 최대 주주는 하이트진로 홀딩스로 지분 오십 점 팔육 퍼센트를 갖고 있고 차상위 최대 주주는 박문덕 회장입니다. 하이트진로는 외국인의 비중이 육 점 칠 퍼센트, 소액주주 비중이 삼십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 보면 개인은 이백사십삼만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백삼십삼만 삼천 주, 기관은 백만 칠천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개인은 칠 일째 주식을 팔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